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나온 미니 문구점이에요. 여러분, 제가 급하게 찍느라고 책상 정리를 별로 못했어요. <laughs> 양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바로바로 오로라 슬라임. 자, 이게 여기 오로라 슬라임이라고 써있고요. 이 자세히 보시면 기포가 있는데 좀 제가 며칠 전에 열었다 다시 닫아서 <laughs> 자, 일단 이걸 열어서 만져보겠습니다. 오, 얘 오로라빛이 에, 오로라빛의 슬라임이 있고요. 꺼내보겠습니다. 이게 슬라임 에이에스엠알도 되고요. 스트레스 해소도 되는데요. 제가 바풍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제가 태어나서 한 번도 바풍을 한 적이 없어요. 제가 그동안 몰랐기도 했고, 오, 바풍을 처음으로 어, 안 거는 음, 한 몇 살 때쯤인지 기억은 잘 안 나고요. 일단 바풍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파츠 없는 슬라임들이 바풍이 잘 되더라고요. 이것도 맨 슬라임이니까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해본데. 하나, 둘, 셋, 오. <laughs> 제 일단 이쪽으로 모아서, 야. 자, 이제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어, 잘 안 되네요. 이게. 아이고, 제가 연습 좀 해야겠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잘하시면 댓글 좀 올려주세요. 잘하는 방법. 제가 이걸 잘 못해서. 자, 슬라임이 이 색깔이 초록색인데 이 투명한 색도 있고요. 딱 오로라색이에요. 여러분, 하늘에 오로라 있죠? 우와, 이게 되게 쭉쭉 늘어나요. 여러분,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있어요. 우와, 진짜 많이 늘어나요. 이게 줄넘기 같아요. 줄넘기 할 수 있겠네요, 이걸로. 하지만 끊어지겠죠? <laughs> 우와, 대박이다 진짜.
다시 늘려보겠습니다. 아, 아이고. 아, 우와, 진짜 많이 늘어났어요. 여러분 지금 여기서 여기서 아이고, 진짜 않네요. 여기 슬라임은 이렇게 만지는 게 최고. 자, 제가 뽁뽁이를 해보겠습니다. 태어나서 처음으로 뽁뽁이 하는 거예요. 일단 상쾌하게 한 다음에, 아이고, 이게 초록색이라 뽁뽁이가 잘 안 나오네요. 더 평평하게 해보겠습니다. 이야! 뽁뽁이 시작! 음, 음, 너무 좋네요. 아, 제 이제 다시 슬라임 만져보겠습니다. 이렇게 많은 것도 재밌어요. 저는 이것을 꽈배기라고 부르겠습니다. 그네 탈 때 꽈배기처럼요. 우와. 이게 처음에 사시면 비주얼도 되게 좋으시고요. 느낌도 탱탱하고 손에 안 묻어요. 그리고 되게 잘 늘어나요. 줄넘기 같이. 한 줄넘기만큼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음. 여기에 제가 아까서 파츠는 못 넣겠고요. 어, 뭐지? 아, 여기 종이가 달라붙었네요. 아, 짜라짜라 종이. 아깝지만, 아깝지만 슬라임 한 톨을 떼어야 하겠습니다. 안녕, 슬라임아. 아이고. 안녕, 슬라임. 어? 뭐지?
방금 뭐 있었는데? 아! 여러분 여기 또 있네. 아. 안녕 슬라임 도톨. 아, 또 있어요. 안녕. 아, 예. 슬라임 정말 제가 지금 비닐을 안 깔았는데 여러분은 비닐 깔고 하셔야 돼요. 이게 책상에 묻으면 정말 난리가 나서요. 하지만 저는 이게 공부용 책상인데 책상에 잘 안 쳐서 아이고. 이게 소리도 정말 좋아요. 여러분, 이렇게 나온 오로라 슬라임 있으면 꼭 사오세요. 느낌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소리도 짱이고 이렇게 늘어나기도 잘 되고요. 꽈배기도 잘 되고요. 바풍은 좀 잘 안 되지만 뽁뽁이도 재밌고요. 야, 정말. 얘 정말 재밌어요. 그럼 저는 더 재밌는 디아이와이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